수요일인 26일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오전부터 차차 맑아지겠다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성남시는 대장동 민간업자 재산 목록을 확보하고 범죄 수익의 환수 절차에 착수했다는 뉴스를 전달합니다. 성남시가 대장동 민간업자들의 범죄 수익을 돌려받기 위한 절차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25일 법조계에 따르면 성남시는 최근 서울중앙지검의 대장동 민간업자들의 추징 보전과 관련한 형사재판 기록 열람과 재산 목록 제공을 요청해 넘겨받았다고 하네요. 해당 기록에는 민간업자들의 부동산, 계좌 등 정보와 관련 사안의 사건 번호 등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남욱 변호사와 김만배 씨 등 민간업자들은 검찰의 대장동 사건 1심 항소 포기 결정 이후 검찰에 동결돼 있던 2070억 원 상당의 재산을 풀어달라고 요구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네요. 성남시는 이들이 추징보전 해제를 통해 자산을 회수하는 상황을 막기 위해 가처분, 가압류 신청 등 법적 절차에 나서겠다는 입장이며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대장동 개발 사업 행사인 성남의 뜰을 상대로 제기한 배당결의 무효 확인 소송 첫 재판은 다음 달 9일 열린다는 뉴스를 KBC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